네, 안녕하세요. 알리바바 클라우드 Senior Solution Architect 임종진입니다. 저는 오늘 한-중 네트워크 가속화 솔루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서 네트워크 구간이 국경을 넘을 때 발생하는 속도 이슈가 많이 있습니다. 이 중 특히 중국의 사업이 중국으로 사업이 진출할 때 한국, 중국 사이에 있는 이 가까운 거리를 뛰어넘는 엄청난 delay와 latency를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알리바바 클라우드에서는 저희가 제공하는 많은 네트워크 서비스가 있지만 특히 오늘은 이 네트워크 가속화에 대한 서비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게임을 중국 유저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 물론 게임을 즐겨 하는데 특히나 다양한 게임에서 중국 유저가 많이 접속하는 것을 저도 확인을 많이 해봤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 유저가 우리나라의 이 게임 서버에 접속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불안정한 한국, 중국 간 인터넷, 즉 아이에스피에 따라서 다른 성능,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네트워크 성능이 존재하고요. 또한 중국에 있는 네트워크 보안법이나 아이씨피 같은 중국에서 어, 제약을 거는 이런 각종 법에 대한 위배에 대해서 어, 걱정을 가지기도 합니다. 특히나 퇴근 시간이나 그리고 우리가 어, 학교를 끝난 이후에 이런 특정 시간대에 packet loss 그리고 latency가 굉장히 크게 증가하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국, 중국 간 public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cross-border를 위한 네트워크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저희 알리바바 클라우드에서는 이런 네트워크 가속화 솔루션을 여러 개 갖고 있는데요. 특히나 한 네 가지 정도로 오늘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Global Acceleration이라고 하는 지에이, 두 번째는 Express Connect, 세 번째는 Cloud Enterprise Network로 불리는 씨이엔, 그리고 Smart Access Gateway로 불리는 에스에이지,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에이입니다. 지에이는 저희 어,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제공을 하는 cross-border 네트워크를 가장 대표하는 서비스로 구매, 설정, 모니터링을 클라우드 콘솔에서 진행하며 굉장히 설정이 빠르고 간단합니다. 이 지에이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시나리오에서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글로벌 협업을 위한 오에이 시스템, 즉 SaaS 애플리케이션 같은 이런 오피스 삼백육십오나 혹은 그들의 이알피를 우리 외부에서 접속을 할 때 우리나라 서버에 있는 이 데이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어, 이러한 어, 속도의 가속화를 어, 경험할 수 있고요. 또한 중국에 있는 사이트와 한국에 있는 사이트에 대한 데이터 복제를 할 때도 이 지에이를 이용을 해서 가속화 효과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의 주제인 이 모바일이나 피씨 게임에서 우리가 전달하는 이 굉장히 큰 용량의 컨텐츠, 즉 이미지나 동영상, 캐릭터 쓰리디 같은 이런 영, 어, 컨텐츠들을 전달할 때 특히나 굉장히 큰, 어, 가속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단순한 저희가 어, connection 테스트를 엠티알 테스트로 진행을 해봤을 때도요. 그냥 public 환경에서 저희가 접속을 할 때는 packet loss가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어, 동, 어, packet loss가 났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지에이를 붙인 이후로는 이 packet loss가 제로에 가까운 어, 현상으로서 저희가 실제적인 이런 차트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Express Connect입니다. Express Connect는 단순히 말해서 shared하는 저희 direct connection, 즉 전용선 서비스인데요. 저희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각국의 이런 어, 글로벌 네트워크 구성을 하기 위해서 이미 어, private 네트워크를 다 어, 전용선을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 전용선을 어, 지금 이거 시청하시는 시청자분이나 혹은 기업이 어, 기업 연결에 대한 서비스를 신청을 함으로써 이 대역폭을 나눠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것이고요. 실제로 지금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타사의 public cloud나 혹은 지금 내부에 있는 아이디씨, on-premise 아이디씨에도 연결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이 Express Connect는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이십오 개 region, 그리고 팔십 개 에이지에 구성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미리 연결을 해놓고요. 이런 서비스 신청으로서 이런, 어, 전용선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씨이엔 서비스입니다. 씨이엔은 분산된 비즈니스 시스템을 글로벌 네트워크로 확장 운영 가능한 이런 full mashup 할 수 있는 네트워크 환경인데요. 이 네트워크 full mashup 네트워크 환경을 이용을 해서 피투피 연결이 아닌, 아닌 하나의 중앙화되어서 관리를 하는 이런 네트워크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full mashup에 대해서 간단히 비교를 해보자면요. Point to point 연결은 각각의 어, 네트워크 팝에서 우리 내부에 있는 on-premise 아이디씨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 클라우드, 퍼-, 어, public cloud 서비스 provider에 직접적으로 연결하던 것을 저희가 제공해드린 이 씨이엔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수동 설정이 아닌 이런 다이나믹, 다이나믹한 경험과 그리고 다이나믹한 학습을 통해서 가장 최적화된 구간으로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에스에이지, Smart Access Gateway입니다. 이건 간단히 말해서 에스디웬 네트워크입니다. 이 에스디웬 네트워크를 통해서 특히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로는요, 그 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은 SaaS 형태의 모델에다 저희 에스디웬, 어, 어, 솔루션인 이 에스에이지의 에이전트를 설치를 하면 저희 내부 네트워크, 알리바바 클라우드의 내부 네트워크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어, 아주 구현이 쉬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저희가 한 네 가지 정도 이 네트워크 acceleration에 대한 네트워크 가속화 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특히나 이 게임사에서는 이런 어, 무언가 이슈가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고 우리의 게임 컨텐츠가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임 솔루션이 얼마나 더 큰 가치를 발휘할까에 대한 고민을, 고민에 힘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 힘을 쓰고 싶지 않은 이런 중국 네트워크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저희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제공하는 서비스로서 쉽게 해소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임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